페르시아 어느 마을에 부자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소원인 농부가 있었다. 사람이 한번 딴 마음을 먹으면 웬만해선 되돌리기가 어려운 법이다. 그에게 있어 딴 마음이란 바로 자신의 농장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아무리 애를 써봐도 별 소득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마음을 먹자 점점 자기 땅이 싫어진다. 그는 마침내 싼 값에 농장을 팔아치웠다. 그런 다음 그는 가족을 이끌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새로운 땅을 찾아 길을 떠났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길은 쉽게 찾아지지 않았다. 그렇게 길 위를 떠도는 동안 가족들은 하나둘 목숨을 잃었고 결국 그는 혼자 남게 되었다. 절망에 빠진 그는 거지가 되었고 유랑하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역시 아쉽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한편 그에게서 농장을 사들인 또 다른 농부는 자신의 땅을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다. 그는 농장의 흙 한 줌, 바람 한 줄기까지 사랑했다. 당연히 가족들과 더불어 땅을 일구어 나가는데 자신의 온 정성을 다 바쳤다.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결실이 설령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 그는 깊이 만족했다. 그리고 언제나 생각했다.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결실을 맺으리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다. 계속해서 땅을 일구어 가던 그는 지난번 농장주가 버려두었던 뒷마당을 개간하기로 마음먹었다. 땅은 역시나 척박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파나갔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뒷마당에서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된 것이다. 이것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딱 일 미터만 더 파보자 라는 말의 또 다른 버전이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가장 많이 느끼는 시점이 언제일까? 대개는 조금만 더 가면 이윽고 고지가 눈앞에 보일지도 모른다는 바로 그 지점이다. 왜냐하면 거기까지 오는 동안 너무 지친 데다 어쩌면 고지는 훨씬 더 멀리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다. 아니면 심지어 내가 다다르고 싶은 고지는 처음부터 없었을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이 고개를 스멀스멀 들기 때문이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고지를 눈 앞에 두고 그만 포기해버리고 만다. 그래서 여기서 해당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렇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딱 일 미터만 더 파보자. 다른 집 농부가 다이아몬드가 묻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기도 자기 뒷마당을 파내려간다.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다이아몬드는커녕 큰 돌덩이만 계속 쏟아져 나온다. 그만 포기하고 땅을 팔아버린다. 그런데 새로 땅을 산 다른 사람이 딱 일 미터를 더 파자 이윽고 새로운 다이아몬드가 모습을 드러냈다는 이야기다. 실제로 인생의 여러 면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그 성공이 소박한 것이든 화려한 것이든 상관없다. 그저 마지막 일 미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판 사람들이다. 물론 이것은 대단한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 장담하기가 아주 어렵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각자 자신에게 해당되는 꼭 필요한 한 가지를 고르는 것이다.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유재석 씨가 부른 노래처럼 인생이란 말하는 대로 되어 간다는 점이다. 현재 주어진 역할이 아주 하찮은 것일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된다. 학습된 낙관주의자의 저자인 마틴 셀리그먼은 이렇게 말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성공하려면 인내력이, 다시 말해 실패를 겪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낙관적인 언어 습관이 바로 인내력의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나 역시도 그 말에 동의한다. 인생이 때때로 말하는 대로 되어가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땅은 역시나 척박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파나갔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뒷마당에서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된 것이다. 딱 일 미터만 더 파보자.
Hey guys, be smart with your time. Life goes on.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 Thank you.